저는 어느 정도 이 각각 개인마다 어, 그 전체적인 어떤 운명이라고 조금 정해져 있다고 보거든요, 저는. 그래서 오늘 여쭤볼게요.
네.
부모를 먼저 보내야 하는, 부모를 좀 일찍 잃게 되는 그런 어떤 자식의 사주가 따로 있다면 어떻게 얘기를 할 수 있을까요?
그거는 사실은 뭐 역학이나 철학에서 봤을 때는 뭐 자손의 사주에 뭐가 있어서 부모를 잃게 된다 이렇게 풀이를 해서 설명할 수가 있겠지만, 우리는 딱히 그렇게 신점이니까 뭐가 있어서 그렇게 설명을 못 하잖아요.
네.
근데 내가 점을 이렇게 보다 보면 자식도 부모의 궁이 약한 사람들이 있고 부모도 자식 궁이 약한 사람들이 있어요. 어? 그래서 왜 자식이 음, 부모 슬하에서 온전히 자라지 못하고 한쪽 부모 밑에서 커야 되는 사주, 또 할머니 손에서 키워줘야 되는 사주, 예를 들어서 유모의 다른 내, 내 부모 밑에서 살지 못하고 남의 집에 가서 유모의 어떤 손에 키워줘야 되는 사주, 혹은 또 내 부모를 남을 주고 남의 부모를 모시고 살아야 되는 그런 사주, 어?
음,
그런 사주들을 보면 이렇게 점을 와서 보면, 아, 이 사람 자리에 아버지가 예를 들어서 뭐 엄마 아버지가 있잖아. 어? 아버지의 자리가 없어요.
음,
그냥 우리가 이렇게 뭐 생년을 이렇게 하고 보잖아요. 이름을 넣고. 근데 그 사람의, 그 아이의 사주에 아버지 자리가 없어. 그리고 또 두 분 다 돌아가시는 경우도 있잖아요.
네.
부모 자리가 없어요.
음,
그래서 결국은 할머니 손에 키워지든지 아니면 뭐 다른 데로 보내지든지 입양을 가든지, 어? 사촌 집에서 살아가게 되든지, 어? 그 운명이 어떤 특징을 갖고 있다 이런 거렇게 설명을 할 수는 없고, 그런 사주들이 있어요. 타고날 때 부모의 기운이 너무 강해서 부모의 기운으로 승승장구할 수 있는 사람이 있고, 부모의 덕이 없어서 자수성가를 해야 되는 사주가 있고 그렇잖아요. 어? 그래서 그 애의 사주에 그 부모 자리가 없는 거예요. 그거는. 그러니까 내가 태어나서 이런 경우 있거든요. 내가 태어나자마자 아버지가 돌아가셨다. 뱃속에 있었을 때 임신 막달인데 돌아가셨다. 그래서 우리가 가끔은 이렇게 점사가 나오기도 하거든요.
네.
사람이 집안에 한 명이 늘어나면, 식구가 늘어나면 한 명이 줄어든다. 이런 점사를 볼 때가 있어요. 그래서 그 애가 사실은 이게 좀 나쁘게 얘기하면 태어나지 말아야 되는 자손이 태어나는 거죠.
어,
그, 그 아이가 태어났기 때문에 그 부모 중에 한 명이 돌아가시는 거예요. 새 생명이 태어나고 한 사람 목숨을 잃고. 어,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와서 점을 보면 어, 이 집은 죄송하지만 이 아이가 태어나지 말았어야 되는, 어, 갖지 말았어야 되는 자손이다. 그 아이한테는 너무 미안한 얘기지만 점사가 그렇게 혹독하게 나올 때가 있어요. 이거 때문에 이 아이가 이 아이를 가졌기 때문에 이 아이가 태어났기 때문에 아버지가 운명을 대신 갔다. 이런 식으로 뭐 엄마가 운명을 대신 갔다. 뭐 옛날에는 아기 낳다가 돌아가시는 분들도 많고 막 그랬잖아요. 어? 그런 경우예요. 근데 굉장히 불행한 경우예요. 우리가 점사를 보면서도 너무 마음 아픈 음, 얘기를 해야 되는 그런 경우예요.
어, 약간 조금 충격적인.
그 충격적이죠.
네,
응. 우리도 그런 점사 볼 때는 말하기가 좀 굉장히 그래요.
네,
그래서 눈을 못 쳐다보고 땅 쳐다보고 얘기하거나 <laughs> 그 받아들이는 입장에서도 자기 자식 때문에 뭐 한쪽 부모야.
네,
예를 들어서 엄마인데 자식을 키우고 있는데 아빠가 돌아가셨어.
네.
그러면 그게 자기 자식 때문에 남편을 잃은 건 너무 그렇잖아요. 어? 근데 그런 사주가 있어요. 근데 그거는 사실은 미리 뭐 우리가 자식 낳기 위해서 점 보고 어? 얘를 낳았을 때 얘를 가졌을 때 저희 부부가 괜찮나요? 뭐 이런 사람들은 별로 없거든요.
음,
<laughs> 그렇잖아. 어?
네.
우리가 결혼을 해서 궁합은 보지만 궁합을 봤을 때 자식궁을 먼저 생기지도 않은 자식궁을 먼저 보는 경우는 드물거든요. 어, 그건 좀 그런 운명이 있어요.
음, 일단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
네.